바나나입니다. 안녕 여러분.
안녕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여기 마이크가 되게 잘 들려서 되게 좋네요. 그죠?
잘 들리네요.
그죠? 좋네. 가까워.
오, 네. 오늘 저희가 인기가요를 마치고 왔는데 인기가요 보셨어요? 네. 어떠셨어요?
오늘 의상 예뻐요?
네. 진짜?
이런 의상 좋아하는구나? 알겠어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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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억해두기.
네, 기억해두고 저희가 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네.
그러면 이제 또 팬사인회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맞아요. 그리고 오늘은 저희가 특별하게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선물도 있으니까
선물이 있어요.
네, 이따가 보시고요. <laughs>
어? 봤대요.
봤어요?
안녕하세요. 안녕. 안녕.
안녕, 안녕.
밥 먹었어요? 네. 아직 못 먹었어요?
아, 오늘 일요일이라 다들 늦게 일어났나?
늦잠 타임?
늦잠 자야지, 그죠? 부럽냐고요? 아니요? 안 부러운 것 같다고. 잘했죠? 여러분도 많이 자요.
네.
<laughs>
아 진짜 저는
네.
언니 원숭이에요?
신메뉴 먹었어요.
원숭이에요.
신메뉴.
뭐 먹었죠? 그 첵스 초코 들어가 있는 거.
네, 그거 리필 계속 돼서 배불러요. 안에 리필할 수 있는 미니 첵스 들어있어가지고 거의 한 두 그릇 양이에요. 그래서 엄청 배불러요. 그거랑 인절미 토스트도 같이 먹었어요.
진짜 맛있어요. 여러분 꼭 드세요.
맛있었다고 합니다.
정말. <laughs> 효정 언니는 잤어.
저 너가 먼저 시범 보여줘.
괜찮은데?
언니!
아린이는 미모가 나날이 예뻐지고 있기 때문에 뭐를 해도 예뻐요.
맞아, 예뻐지고 있는데?
그러면
어머, <laughs> 아린이가 요새 되게 적극적으로 <laughs> 많이 변해가지고.
자, 우리 효정이 하고 싶은 거 다 해.
나는 미라클이 하라는 대로 할 건데 이거 벗어 빨리 써 빨리 말해봐요.
아니 벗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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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벗고해요.
그래, 효정아.
벗고.
벗으라고?
그래, 효정아, 너 하고 싶은 대로 해.
봐봐. 그래, 추천 받아봤는데 우선 립 앤 힙이 나왔는데 그 춤을 잘 몰라서.
하바나?
하바나나나.
아, 그럼 배우인 노래 불러줘.
나 이 노래 모르는데? <laughs> 이거 여기까지밖에 모르는데?
그래요. 그러면 이거를 저 혼자 하고 소원을 말해봐 같이 해요.
언니 그렇게 넘어가려 하지 마요.
하나를 선택하세요, 여러분. <laughs> 하나를 선택하시오. 이런 똑똑한 사람들.
<laughs> 그래요. 그럼 이거 틀어주시면 제가 먼저 추고 소원을 말해봐는 다 같이 쳐요, 우리.
그래요. 잠깐만, 노래 맞는지 확인만 먼저 할게요. 그동안 하고 계세요?
애교? 애교가 뭐죠? 없는 건가?
아, 나 이게 안 나온 줄 알았는데 음량이 꺼져 있었네. 할게요. 어디 어디 뭐.
아, 바나나 우유 먹고 싶어요, 저거. 먹어도 됩니까?
똑같아요.
감사합니다.
하나, 둘, 셋.
큐.
큐, 쭈. 아, 참여하지 마셔도 돼.
오케이, 안 한 사람 봤어요, 저는.
아니, 근데 하지만 지금 분위기상 굉장히 껴뽀쭈를 열심히 해주셨기 때문에
오케이, 오케이.
근데 안 한 사람도 많으면 어떡하죠?
그래도 한 분이라도 했잖아요.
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그럼 한 거예요. <laughs> 쑥스럽잖아.
그러면은 우리도 반만 보여주기.
쑥스러워.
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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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이거 했으면 됐어요. 근데 사실 제가 이 춤을 몰라요.
나는 다 잊어버렸네.
<laughs> 저 이거 처음 춰봐요, 제 몸으로.
제일 잘했어.
제 몸으로 처음 춰봐요.
<laughs> 아니, 나는 이제 기억이 안 난다.
<laughs>
몸이 기억이 없어. <laughs> 연습생 때 했었는데 기억이 안 나네.
아, 진짜로?
옛날 WM 전에 있었던 회사에서 했었는데 이거 왜 안 되지?
그렇다면 여기까지. <laughs> 네, 우리 WM까지만 얘기해요.
춤 너무 예쁘다.
그래요?
<laughs>
오케이, 우리 다 했다. 우린 약속을 지켜서 해냈습니다.
네.
여러분.
그러면 그래.
우리
왜요?
사진? 포토?
뭐요? 이렇게 무거운 아이들을 들고 이렇게 해줘서 진짜로 <laughs> 고맙습니다. 여러분 원하는 포즈 있어요? 경례?
그리고 다음 주에 저희가 싱가포르를 가요. 그래서 다음 주에 볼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잘 다녀오겠습니다. 멤버들도 잘 다녀올 거예요. 네. 고마워요.
잘 다녀올게요.
맞아. 네, 예쁘게 사진도 많이 찍어서 올게요. 미라클 보여줄 사진 찍어올게요.
네, 오늘도 저희랑 되게 즐거운 시간 같이 보내줘서 고맙고 <laughs> 네, 저희랑 저희의 되게 오늘도 진짜 너무 행복했어요.
고마워요.
진짜 다들 주말인데 조심히 가고, 근데 미세먼지 좀 있다 그러더라고요.
행복했습니다.
가는 길에 마스크 살 수 있으면 꼭 사시고 착용하시고 건강 조심하시고 주말 잘 마무리하세요. 알겠죠?
네. 아린이도 그럼 한마디 할까요?
감사합니다.
우리 둘 다 한마디 했으니까.
네.
네.
왜 이렇게 집중되는 거지? <laughs> 어쨌든 네, 제가 마지막이니까 오늘도 이렇게 팬사를 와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주를 만날 수 있을지 없을지 잘 모르겠지만 잘 지내고 있고 다들 밥 잘 챙겨 먹고 마스크 꼭 끼고 다들 잘 지내고 있어요. 감사합니다. 밥 잘 챙겨 먹어요.
안녕. 네. 네. 그럼 아린이가 마지막 인사도 한번 해볼까요?
안녕. 그럼 지금까지 오마이걸 바나나였습니다.
오마이걸 바나나였습니다. 고마워요.
안녕.
가는 동안 한번 생각해 볼게요. 파티타임. 알겠어요.